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그인 하기라고 되어 있는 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웹엑스 어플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터치합니다. 자, 터치할 거예요. 자, 그럼 이메일 입력. 그쵸? 자, 저는 아까 자, 다음을 터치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사이트를 선택해 달라고 나와요. 그럼 거기 밑에 여러분의 그 사이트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 여러분의 그 사이트를 선택하면 비밀번호 입력해 달라고 나오지요. 자, 비밀번호 보이게 하면 그 비밀번호가 보이는 거고요. 자, 혹시라도 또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신 분들은 자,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습니까? 이용하셔서 자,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다음. 자, 그랬더니 오디오에 연결하고자 하는 방법을 선택해 달래요. 자, 요건 그냥 다음, 요거는 이제 안내고요. 음. 자, 요렇게 일단은 여기까지 나오셨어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뭐 저는 제 이름, 뭐 고미경님의 개인 룸 해서요. 자, 요렇게 뭐 참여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뭐 요렇게 나타나네요. 일단은 시작 버튼을 터치하시면 되는데 여기 좌측에 보시면 요렇게 생긴 게 뭐예요? 요렇게 생 이거 뭐, 이거는 이제 음소거가 됐다라는 소리예요. 음소거. 소리를 안 내겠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얘를 다시 한번 누르시면 내 목소리가 이제 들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얘는 뭐예요? 비디오 중지, 내 화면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내가 얘를 또 터치하고 요것도 터치하면 자, 이렇게 나타나요, 여러분. 자, 시작을 한번 눌러볼 거예요. 자, 여기 어, 고미경님의 개인 룸, 내 개인 룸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미팅 번호, 비디오 주소가 일단 나왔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걸 꺼놨기 때문에 그래요. 꺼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비디오를 선택해서 비디오를 시작 누르시면 어, 아까처럼 뭐 미팅 번호나 이런 유알엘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겠죠. 자, 지금 소리도 네, 제가 해제를 해놨는데 이 소리를 키면 지금부터 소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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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거 여기에도 동일하게 있어요. 소리를 나는 음소거하겠다. 그러면 터치. 다시 나타나게 하겠다. 그럼 다시 터치. 자, 여기 비디오 모양 누르셔서 네, 비디오를 중지하겠다. 그쵸? 비디오를 중지하겠다. 아니면 다시 나타내서 비디오를 다시 시작하겠다. 자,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 어, 얘를 선택해서 뭐 중지, 중지하거나 다시 이제 선택해서 할 때 요 화면에 이렇게 생긴 부분들이 보여요. 이렇게 생긴 부분들. 음. 자, 얘는 이제 좌우 반전이죠. 좌우 반전. 얘는 우리 카메라 방향이. 얘를 이렇게 들어보면 얘를 다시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거. 제가 보이는 거고, 자, 이거를 누르시면 다시 뭐 우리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얘는 요 위에도 이렇게 있어요. 자, 일단 기능들을 좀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밑에 땡땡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시겠죠? 자, 땡땡땡을 터치를 하시면, 자, 얘를 선택해 보시면 어, 세부 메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만 좀 살펴볼게요, 여러분. 자, 일단은 지금 뭐 참가자가 한 명도 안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또 이렇게 할 수 없는 기능들도 좀 있고 그래요. 자, 뭐 룸 잠그기 같은 경우에는 자, 잠그기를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미팅룸이 잠겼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초대를 해도요, 여러분, 이 회의에 참석이 불가능해요. 다시 들어가서 룸 잠금 해제를 누르면 잠금이 풀려요. 해제됩니다. 자, 땡땡땡 눌러서 자, 스피커 마이크 전환 요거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회의를 참석을 할 때 뭐 아무도 없는 그런 곳이라면 아무도 없는 곳이나 이어폰을 가지고 참가하는 경우에는 뭐 소리가 이렇게 들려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근데 전화로 얘를 맞춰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전화할 때 어떻게 해야 소리를 들을 수 있으세요? 그쵸? 전화기를 귀에 갖다 대야만 전화를 들으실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소리가 크게 안 들리고 소리는 전화기로 들리는 것처럼 귀에 대야만 소리가 나, 들리는 거예요. 요거를 전환할 수 있어요. 어, 이번에는요.
거기 밑에 바로가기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자, 바로가기 만들기가 뭐냐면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바로가기를 홈 화면에 추가한대요. 홈 화면에 추가하려면 이 아이콘을 길게 누르거나 아니면 추가 버튼을 눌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를 길게 눌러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아니면 원하는 딱 원하는 그 위치에 얘를 위치시켜 놓는 거예요. 자, 여기다 두면요. 얘를 바로 터치하면 내 개인 룸으로 바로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자, 다시 터치하셔서요. 자, 모두와 채팅. 모두와 채팅을 터치하시면, 여기 터치하셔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와의 채팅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참가자가 한 명도 없어서 그런데 어, 참가자가 있으면 내가 원하는 참가자하고 또 이렇게 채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또 뭐가 있을지 땡땡땡 우리 세부 메뉴를 한번 눌러볼게요. 어, 여기 그 설문조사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설문조사는요, 어, 스마트폰에서는 불가능해요, 여러분. 여기서. 어, 만약에 호스트가, 음, 호스트가 선생님이 미리 뭐 피씨 버전에서 호-, 그 설문조사를 만들었다라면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우리 모바일에서는, 어, 설문조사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자, 전 단계 터치해 주시고, 자, 터치하시고, 자, 미팅 권한 한번 눌러볼까요? 미팅 권한. 자, 누구든지 이렇게 공유, 어떤 것들을 우리 이제 그 화면 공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생님 말고 다른 참석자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느냐. 자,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다른 사용자들도 어, 누구든지 공유가 가능하고요. 자, 만약에 참여 시 자동 음소거. 만약에 이 수업 딱 들어왔는데 처음부터 막 어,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어쩌는 거야 막 이렇게 시끄러우면 안 돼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자동 음소거. 음. 자, 다시 땡땡땡 눌러보도록 할게요. 뭐 세부 세션이라고 되어 있는 거 뭐 눌러보시면 요거는 이제 지금은 참가자가 한, 하나도 없는데 나중에 여러 명의 참가자가 생기면 뭐 자동으로 수동으로 내가 예를 들어 열 명의 사람이 내 회의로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다섯 사람 다섯 사람 소회의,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회의를 하도록 이렇게 그 부여를 할 수가 있어요.
참가자들을 어, 부여할 때 그때 사용하는 거. 자, 다시 땡땡땡 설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설정 들어가 보시면 뭐 요거는 아까 제 그 미팅룸의 주소였어요. 미팅룸의 주소였고 제 미, 그 제 아이디, 제 그 로그인 계정이었고요. 자, 요거를 선택하시면 자, 여기 뭐 이름이라든지 뭐 사용자, 뭐 이름, 주소 뭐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 있고요. 어, 뭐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시면 이전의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새로운 비밀번호 두 개 다 입력하셔서 비밀번호도 변경해 주실 수도 있어요. 저는 뭐 굳이 안 변경할래요. 음, 참가자에게 회의에 참가할 수 있도록 미팅 번호와 유알엘을 공유하는 방법. 음, 일단은 여러분 어디를 누르시냐면 땡땡땡 한번 눌러보실래요? 정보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정보. 자, 정보로 들어가면 비디오 주소 있어요. 비디오. 내가 지금 이 사용하는 이 웹엑스 비디오 주소가 있고 유알엘이 있고요. 그쵸? 미팅 번호라는 게 또 따로 있어요. 미팅 번호라는 게. 그래서 어, 나는 이 유알엘만 복사해서 보내줘도 돼요. 왜냐하면 뭐 그 유알엘을 터치만 하면 혹시 내 스마트폰이나 내 뭐 노트북에 웹엑스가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 이 유알엘을 터치를 하면 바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거든요. 아니면 미팅 번호를 입력해서 미팅 번호, 아까도 잠깐 제가 이렇게 음, 말씀을 드렸지만 회의에 우리 아까 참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미팅 번호를 입력해서 미팅 번호 입력하고 그 참가하는 사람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오실 수가 있으세요. 음. 자, 그렇게 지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우측 위에 보시면 공유하는 버튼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터치해 볼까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어디에다가 어디에다가 공유할 건지 물어봐요. 제일 간단한 건 여러분 카카오톡이에요. 카카오톡에 공유해 볼까요? 어, 카카오톡 눌러서 원하는 친구, 어, 내가 친구나 아니면 뭐 이렇게 참석자, 참석자들에게 선택을 해서 확인.
를 하시면, 자, 그 참석자에게 자, 이렇게 뭐 미팅의 주제, 고미경님의 개인 룸 해서 뭐 미팅 번호, 유알엘 이게 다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웹엑스라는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을 경우에 요 주소 있죠, 주소. 요거를 그냥 터치만 하면, 요것만 터치만 하면 바로 웹엑스 허용해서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참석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우리 화면 공유는요, 우리 화상회의를 할 때 정말 중요해요. 우리 호스트는 무조건 화면 공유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참가자일 경우에는요, 호스트가 동의한, 허락한 어, 경우에만 이런 화면 공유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땡땡땡 터치 한번 해보시면, 자, 콘텐츠 공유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요, 지금 스마트폰에서 콘텐츠 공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있는 자료들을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 여기 콘텐츠 공유라는 거 있습니다. 콘텐츠 공유를 요 눌러서 터치하니까 화면 공유라는 게 있어요. 화면 공유, 화면, 화면을, 내 스마트폰 화면을 공유할 건가요? 물어봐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 화이트보드라는 게 있어요. 화이트보드는 빈 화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혹시라도 빈 종이에 서로의 의견을 이렇게 뭐 글로 쓰던지 아니면 뭐 글자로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좀 그어가면서 뭔가 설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화이트보드로 할 건지, 뭐 아니면 뭐 구글 드라이브나 요런 원드라이브나 요 박스나 요런 곳에 뭔가 자료가 있으면 그것을 활용할 건지, 아니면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불러와서 그걸 가지고 같이 공유를 해서 볼 건지 물어봐요. 일단은 요 세 가지를 기본으로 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화면 공유. 요 화면 공유는 내 스마트폰의 화면을 그대로 공유를 할 건데, 이 중에는 또 세부적으로 물어봐요. 뭐가 어떻게 물어보냐면 이미지에 대해 최적화, 비디오에 대해 최적화. 이건 뭐냐면 내가 지금 스마트폰을 볼 건데 뭐 이미지나 아니면 다른 뭐 일반 어플을 좀 사용해 가면서 설명을 할 건지, 이미지에 대해서 최적화를 시킬 건지, 아니면 내가 뭐 이렇게 갤러리에서 동영상을 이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뭔가 설명을 할 건지, 유튜브에 가서 어떤 영상을 내가 이 화면, 내 스마트폰에 그대로 공유해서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이 동일한 영상을 보면서 얘네들을 공유를 할 건지 어떤 걸로 최적화할 건지 물어보는 거예요. 자, 저는 그냥 이미지에 최적화 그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화면 공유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된 게 나와요. 자, 웹엑스 미트 앱으로 화면 전송 또는 녹화를 하겠대요. 근데 여기 보면 뭐 비밀번호, 결제정보, 사진, 메시지, 음성 등이 포함될 수 있, 이렇게 나와요. 내 스마트폰 화면이 그대로 송출되는 거니까. 그쵸? 만약에 내가 어, 중요한 자료가 스마트폰에 있을 경우에 그거를 내가 보면 그것도 상대방한테 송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지 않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시작을 눌러버리면 지금부터 내 스마트폰에 있는 게 여기에 지금 참석한 진상훈이라는 분한테 내 스마트폰 상태가 그대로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여러분 요거 지금 제가 요거 이미 그 전에 제 스마트폰 화면을 공유하고 있었던 이 그 팀뷰어라는 프로그램이 꺼지면서 여러분이 제, 여러분에게 제 스마트폰 요 화면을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저는 취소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작 눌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화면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요. 사진 공유하는 거. 음, 그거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할까 합니다. 자, 여기 땡땡땡 눌러서 콘텐츠 공유로 들어가셔서 아까는 화면 공유였지만 자, 이번에는 사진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진을 터치하시면 혹시 저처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어플이 여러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진과 관련된. 자, 갤러리로 들어가 보신 다음에 자, 원하는 음, 앨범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면 자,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여기 이 사진이 저뿐만이 아니라 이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도 이 동일한 사진이 보여져요. 그러면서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생긴 거 보이시죠? 요거 위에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자, 요거 요거 요 모양. 자, 얘를 터치하시면 뭐가 나오냐면 여기 하단에 자, 이렇게 연필 같은 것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자, 여기 연필, 얘는 텍스트, 얘는 뭐 지우기, 얘는 뭐 실행 취소 뭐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 연필이 지금은 현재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내가 이렇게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아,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뭐 단순히 뭐 사진이지만 어떠한 문서를 찍어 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회의 때 어, 이거에 대해서 뭐 설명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어가면서 자, 다시 요거를 선택을 하면 연필하고 펜을 또 변경할 수도 있고 자, 펜으로 바꾸고 뭐 색깔도 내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지정을 하면 어, 얘는 또 막 이런 식으로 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옆에 있는 거 실행 취소 누르시면 하나씩 취소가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 지우개를 선택해서 얘네들을 딸깍 눌러주시면, 자, 눌러져 있는 것들이 이렇게 지워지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텍스트 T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면 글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색깔을 또 선택하고요. 여기서 원하는 색깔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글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내가 글자를 입력을 해서 완료를 한번 눌러보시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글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얘를 이렇게 끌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실 수도 있는 거죠. 자, 요걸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끌어서 요거를 이렇게 얘가 포함된 부분 이렇게 끌어서 내가 얘를 이동할 수 있어요. 뭐 요런, 요런 기능들이 있어요, 여러분. 음, 땡땡땡 눌러보면 어, 저뿐만이 아니라 자, 누구든지 주석을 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주석을 저처럼 이렇게 달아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땡땡땡을 눌러서 저장을 누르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회의 같이 했던 내용을 저장을 좀 해야 되겠다 할 때 얘를 저장을 누르면 요 표시 그대로, 요 지금 이렇게 낙서한 그대로, 뭔가 표시한 그대로 갤러리에 다시금 저장이 되어집니다. 자, 전 단계로 가볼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 주석 다는 거, 어, 화면에 뭔가 이렇게 그어서 글자를 입력하고 표시를 할 수 있는 펜. 자, 뭐 요거 같은 건 뭐예요? 요거는 뭐 회전이죠, 회전. 공유한 것을 뭐 회전할 수 있는 거. 자, 만약에 내가 공유가 다 끝났다. 난 이제 공유를 다 끝났고 이제 다시 여기에 이제 사람들 얼굴을 좀 보고 싶다. 그럴 땐 여기 공유 중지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좌측 위에. 자, 공유 중지를 누르면 자, 공유가 어떻게 해요? 해제가 되었어요. 다시 이 사람들 얼굴을 요렇게 요렇게 볼 수 있다라는 소리죠. 자, 다시 땡땡땡 눌러서 여러분 이번에는 화이트보드, 화이트보드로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땡땡땡 눌러서 자, 여기 컨텐츠 공유를 좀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화이트보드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화이트보드. 그러면 여러분 빈 화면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까처럼 이렇게 뭐 연필이나 펜을 선택해서 여기는 그냥 써가면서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써가면서, 그쵸? 이렇게 써가면서 뭐 글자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쓰고 완료해서 뭐 얘네들을 서로 뭐 이렇게 이야기를 뭐 주고받을 때 그때 빈 화면에 호스트와 참가자들이 서로 그것을 의견을 나누며 이야기를 할 때 그때 화이트보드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자, 자, 우리 가상배경 지정하는 여기 여기 우리 카메라 모양 요걸 눌러서 여기 가상배경을 눌러서 아까처럼 뭐 또 변경을 해주실 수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참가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 참가자를 볼 수 있는 방법. 자, 우측 위에 보면 사람 모양처럼 생겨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거를 터치하면, 자, 이렇게 어떤 참가자가 지금 회의에 참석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일단 고미경이라는 사람은 바로 저예요. 저. 제가 호스트고요. 여기 진상훈이라는 사람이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 보니까 얘가 어떤 모양이에요? 스마트폰 모양이잖아요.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들어온 거예요. 피씨로 연결을 했다라면 여기 모양이 그 모양이 아니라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접속을 했구나 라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 지금 뭐 여기 사람이 이렇게 지금 보면 음소거로 되어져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말을 해도 저한테 들리지 않는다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야기를 했을 때 나한테 소리가 들리게 하고 싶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호스트일 경우에는 얘를 누르면 어, 요거를 켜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진상훈이라는 사람한테 자, 소리 좀 켜주세요 라는 것을 이렇게 요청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쵸? 자, 이제 회의 종료하는 건 뭐예요? 음, X, 우리 여기서 이제 X를 터치한대요. 자, 나는 이제 회의를 더 이상 진행하고 싶지 않아요. 그쵸? 어, X 버튼을 터치하시면 여기에는 지금 현재 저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참가자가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모두에 대해 미팅 종료라는 것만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 사람이 있다면 미팅 나가기라는 게 또 있어요. 미팅 나가기. 그 미팅 나가기를 누르면 그냥 나만 나가는 거고요. 모두에 대해 미팅 종료를 눌러주시면 어떻게 돼요? 어, 그냥 완전히 미팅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일단 참가자가 없기 때문에 모두에 대해 미팅 종료가 있어요. 자, 요거를 눌러보시면, 자, 자, 이렇게 완전히 미팅이 종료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회의를 예약하는 방법을 먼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회의 예약하기. 하단에 어디로 들어가냐면 미팅으로 들어가요. 해서 자, 여기 플러스 있을 거예요. 플러스. 음. 자, 플러스를 터치하시면 자, 여기 뭐 고미경님의 미팅 해서 자, 이렇게 어, 미팅을 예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 초대받는 사람 이메일 주소를 여러 개를 또 여러분들 뭐 이렇게 회의에 참석하는 사람들의 이메일 주소를 미리 이렇게 좀 보내놔서 언제 이렇게 우리 미팅이 있다라는 것들을 미리 보내놓고 그 사람이 그 메일을 그 시간에 열어서 바로 회의에 참가, 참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지정을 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어, 뭐 요거는 나는 뭐 나중에 아까 우리 배웠던 대로 초대할 때 회의에 들어가서 하겠다 하시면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밑에 보시면 오늘 날짜 있고요. 날짜를 선택해서 내가 언제 어, 회의를 할 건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저는 오늘 회의를 예를 들어 선택하고 설정을 할 거고, 자, 옆에 시간을 터치하셔서 시간도 여러분들 여기 보면 오전, 오후를 먼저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시, 시가 선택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예를 들어 한 시면 한 시를 클릭, 한 시를 클릭하면 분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 뭐 삼십 분이면 여기 삼십을 딸깍 선택하시면 돼요. 어, 나는 한 시가 아니라 어, 열한 시, 열한 시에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다시 시를 선택하고 열한 시, 영영 이렇게 지정을 하시고 설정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뭐 지속시간, 회의 지속시간을 얼마로 하겠냐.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저희는 어, 오십 분만 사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오십 분. 무료는 오십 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오십 분? 오십 분 후에 여러분 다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뭐 비밀번호, 이건 비밀번호니까 보이기를 하면은 요 고미경님의 미팅 뭐 비밀번호가 보이겠죠. 자, 요거는 그대로 뭐 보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터치하시면 자, 이렇게 미팅이 예약이 돼요. 예약. 예약이 딱 돼요. 음. 자, 전 단계로 나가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저희가 여기 지금 미팅으로 들어오시면 어, 여기 바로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어, 그리고 오십 분 동안이기 때문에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자, 이렇게 음, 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뭐 돌아가기, 미팅으로 돌아가게 하면 미팅으로 다시 되돌아가겠죠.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저는 지금까지 한컴 캠퍼스의 고미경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